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4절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42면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로 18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낭독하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그 길을 걷는 사람들 네 번째 시간, 예수님의 긍휼로 걷는 그 길이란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솝이 쓴 여우와 신포도라는 우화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여우가 길을 가다가 포도나무를 보았더니 포도가 주렁주렁 열려 있는 거예요. 야, 먹음직스럽겠다 싶어서 포도를 따려고 점프를 했지만 원체 열매가 높게 열려서 따먹지를 못했습니다. 몇 번이나 점프를 시도했지만 결국 한 송이도 따먹지 못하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 포도는 시어서 못 먹을 거야. 자기의 것을 가지지 못하는 사람들이 폄훼하는 모습을 이제 비유해서 한 이야기겠죠. 그런데 현대에서는 이 여우와 신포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우가 어찌어찌해서 나무 위에 올라가서 포도를 따먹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너무 시어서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려오려고 하는데 다른 몇몇의 여우들이 다가왔어요. 그리고는 그 나무 위에 올라간 여우를 보면서 야, 너 능력 대단하다. 어떻게 그 나무 위에 올라갔니? 너 그 맛있는 포도를 혼자 먹으니까 참 맛있겠다. 너무 부럽다. 그러면서 박수를 치는 거예요.
그래서 내려오려다가 그 다른 여우들이 박수 쳐주고 부러워하고 그러니까 내려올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 위에서 신포도를 전혀 시지 않은 것처럼 맛있게 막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여우들이 또 박수 치는 거예요. 아, 부럽다. 너무 맛있겠다. 그래서 속은 시어서 죽겠는데 겉은 행복하다는 듯이 계속해서 포도를 먹었대요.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위궤양 걸려서 죽었답니다. 보여주기식 삶이 오늘날 현대인의 모습이라는 거죠. 우리가 젊은이들이 SNS를 많이 하면서 블로그다, 인스타그램이다, 또는 카페다, 여러 가지 곳에 자기 사진 찍고 먹방 사진 찍고 여행 사진 찍고 막 올리면서 자랑하잖아요. 저희 집에도 대표적인 인물이 있습니다. 온갖 다 올리고 막 자랑질 막 하는 거예요. 뭔가를 보여주기식 삶을 사는 것이 현대인의 모습이고, 그렇게 살지 않으면 남들에게 뒤처진다고 그렇게 생각하죠. 미국 예일대학교의 셀리 케이건 교수가 쓴 죽음이란 무엇인가 라는 책을 보니까요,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생존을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인가, 아니면 생존에서 무엇이 중요한지인가 라고 물었어요. 생존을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 아니면 무엇이 중요한가, 그것을 생각하면서 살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야기하기를 생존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 필요한가가 아니고 무엇이 가치 있는가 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갈 때에 무엇이 필요한 것에 얽매이지 말고 무엇이 가치 있는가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살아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중심에서 성도로서 보여주기식 삶이 아니라 정말 무엇이 가치 있는지 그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약성경 창세기부터 신약성경 요한계시록까지 등장인물이, 이름을 가진 등장인물이 무려 2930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2930명의 이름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어떤 사람은 우리 예전에 그 가수 중에 김범용이라는 사람이 부른 노래 있잖아요. 그대 이름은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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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가 사라지는 바람, 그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이름은 수없이 많이 등장하는데 그냥 바람처럼 왔다가 바람처럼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성도들이 그냥 바람처럼 왔다가 흔적도 없이 바람처럼 사라지는 삶이 아니라 작은 흔적, 가치 있는 흔적을 남기며 사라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땅에 수많은 셀 수 없는 사람이 왔다 갔어요. 그렇지만 그 수천 년이 지나도 이름이 기억되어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찬사를 받는 그 이름이 있습니다. 다 아시죠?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수많은 인류에게 찬사를 받으셨습니다. 왜 그 전 세계 나라에서 성탄절을 지키는 나라가 얼마나 될까요? 한 170개 정도의 나라가 있는데 성탄절을 안 지키는 나라를 찾는 것이 훨씬 빠릅니다. 성탄절을 안 지키는 나라는, 국경일로 안 지키는 나라는 한 20개 정도 나라밖에 안 되고 150개 국가가 성탄절을 국경일로 지정해서 지킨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20개 국가는 뭐 이슬람 지역이라든지 아주 독재인 저 북한이라든지 그런 나라들, 또 아주 아주 불교의 깊은 나라들, 이런 나라들 몇 개만 제외하고는 다 지킵니다. 근데 그런 나라들조차도 성탄절이 오면 캐롤송을 부르고 또 반짝이를 달고 또 축하 선물을 주고받고 그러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분이 이 땅에 남긴 그 가치가 모든 사람들을 존경받을 만한, 인정받을 만한 그런 가치를 지닌 삶을 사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신 햇수는 33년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오래 산 사람이 몇 년 사신지 아시죠? 므두셀라인데 969년을 살았습니다. 므두셀라는 예수님보다 무려 30배나 더 살았는데 그 사람이 성경에 나오는 딱 세 줄이에요. 므두셀라는 라멕을 낳았고 그 후로 여러 자녀를 낳았고 죽었더라. 그게 끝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의 그 하신 그 일들을 기록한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요한복음 21장 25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하다 그랬어요. 969년을 산 사람의 그 일보다도 33년을 사신 예수님의 그 행적이 이 세상에 다 보관할 수 없을 만큼 많다고 그렇게 이야기하셨던 것이죠. 얼마나 가치 있는 삶을 사셨는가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오늘 여러분들이 낭독하신 이 말씀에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분입니다. 이 은혜라는 말이요, 구약 성경에는 헤세드라고 하는데 이 말은 긍휼, 자비, 인자. 인자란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사랑이란 말이거든요. 긍휼이란 말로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진리라는 말은 뭐 영어로 하면 참이다 그렇게 해석하지만 구약 성경에는 에메트라는 말로 해석하는데, 에메트라는 말은 떨어지지 않도록 지켜주는 책임과 의무다 그렇게 말했어요. 다시 말씀하면 진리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지켜주는 책임과 의무를 진리다 그렇게 말해요. 그래서 진리와 은혜가 충만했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긍휼하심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지켜주시기 위해서 책임과 의무를 다하는 것이, 그게 충만한 거예요. 그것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지켜주시기 위해서 책임과 의무를 다한 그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그냥 버려두면 죄에서 다 죽을 수밖에 없어요. 다 지옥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돌아갈 수 있도록, 회복할 수 있도록, 구원받을 수 있도록 십자가에 지신 줄로 믿습니다. 이 긍휼이란 말은요, 본래 이제 사전에 보면 가엽게 여겨 돌봐주는 마음이다 그렇게 번역을 합니다. 가엽게 여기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돌봐주는 것으로, 아이고 저 사람 불쌍하다, 가엽다 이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가여운 상태에 들어간 그 상황을 내가 해결해 줄 수 있는 것까지 가는 것이 긍휼한 마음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냥 죄 속에서 버려두지 아니하고 우리의 그 죄의 문제, 그 죽음의 문제를 직접 해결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긍휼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의 길을 걷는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되느냐? 바로 예수님께서 걸으셨던 그 긍휼의 길을 우리가 걸어갈 때에 예수님의 참된 제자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길을, 긍휼의 길을 걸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해 보니까 첫 번째로 의로움을 생각해야 됩니다.
어떤 집에 아들이 집에 들어가니까 아버지가 개 그림이 그려져 있는 통조림을 따고 있었어요. 아들이 아버지가 개밥을 주시려고 하는구나 생각하고 방으로 들어갔지요. 그리고 옷을 갈아입고 나왔더니 아버지가 그걸 잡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이 깜짝 놀라서 아버지 그거 왜 드세요? 그랬더니 아버지가 이거 개고기 아니냐? <laughs> 그러시더라는 거예요. 똑같은 것을 보시고 아버지의 생각과 아들의 생각이 다른 거죠. 똑같은 것을 보고 저와 여러분의 생각이 다른 거예요. 공자는요, 군자 유어의하고 소인 유어이한다 그랬어요. 일을 보고 이것이 옳은가 하고 생각하고 일을 하는 사람은 군자고, 이것이 내게 이익이 되는가라고 생각하고 일을 하는 사람은 소인이라는 거예요. 군자는 모든 사람이 옳게 되는 것을 위해서 일을 하고, 소인은 자기에게 이익되는 것만 일을 하는 사람은 소인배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0장에 보면 다시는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가 나오죠. 어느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서 두드려 맞고 가진 것 다 빼앗기고 거반 죽게 되었습니다. 강도가 그 사람을 버려두고 도망을 가버렸죠. 제사장이 내려오다가 그 사람을 보았어요. 어이구 무섭다 그러면서 제사장은 도망가 버렸어요. 한참 있다 레위인이 내려오다가 그것을 보고 레위인도 도망가 버렸어요. 또 얼마 있다가 사마리아인이 내려오다가 그 사람을 보고 자기가 가진 약품으로 응급처치를 하고 나귀에 태워서 여관에 데려가서 여관 주인에게 돈을 주면서 이 사람을 치료해 주십시오. 그러면 내가 볼일 보고 다시 왔을 때 더 드는 비용을 지불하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죠. 자, 제사장 레위인은 누구의 이익을 생각했습니까? 자기의 이익만 생각한 거예요. 여기 더 머물다가 나도 저 사람처럼 강도를 만나면 어떻게 하나? 그러면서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도망가 버렸지만 이 사마리아인은 자기의 이익이 아니라 무엇이 옳은가를 생각했던 거예요. 강도 만난 사람, 곤궁에 처한 사람, 어려움을 당한 사람을 보고 도와주는 것이 옳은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옳은 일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행하라 하신 거예요. 그 사람이 진짜 너희의 이웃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가 손해나더라도 나의 이익이 아니라 모두의 이익을 위해서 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군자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은 이 엄청난 손해를 보신 것입니다. 그렇게 엄청난 손해를 보시지만 그렇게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든 인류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에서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자기를 드려 십자가에서 희생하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모든 사람의 의로움을 위해서 희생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행하라. 가엾게 된 사람들에 대한 책임성을 가지고 그들의 가여움 속으로 들어가서 그들의 가여움을 해결해 주는 것이 바로 주님이 걸으셨던 긍휼의 길인 줄로 믿으시고 우리 또한 주님과 함께 그 긍휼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차별이 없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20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포도원 주인의 비유가 나옵니다. 포도원 주인이 이른 아침 6시에 인력시장에 나갔더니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몇 사람을 선택해서 한 데나리온을 하루치 품삯으로 주겠다, 그렇게 약속을 하고 포도원에 들여보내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침 9시쯤 있다가 나와보니까 또 사람들이 인력시장에서 그냥 놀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 왜 여기 있느냐 그랬더니 우리를 불러 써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 그러면 내가 상당한 돈을 줄 테니 너희들이 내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해라. 그리고 나서 또 12시에 정오에 나가보았더니 또 있는 거예요. 또 그렇게 들여보내고 오후 3시에 나갔더니 또 있는 거예요. 또 그렇게 들여보내고 오후 5시에 갔더니 또 있는 거예요. 또 그렇게 들여보냈어요. 몇 번 했어요? 5번 했어요. 5번을 그렇게 들여보내고 오후 6시가 되어서 일이 끝났습니다. 이제 품삯을 계산하는데 오후 5시에 들어온 사람부터 돈을 주기 시작하는데 얼마를 줬냐면 한 데나리온을 준 거예요. 하루치 품삯을 준 거예요. 어떻게 여러분 생각 어떻습니까? 오후 5시에 들어왔으면 얼마를 받아야 되겠습니까? 아침 6시부터 저녁 6시까지니까 몇 시간이에요? 12시간이잖아요. 그건 12분의 1을 줘야 되는 거예요. 1시간 일했으니까. 그런데 하루치 품삯을 다 준 거예요. 그랬더니 먼저 들어왔던 사람들이 생각하기가, 야, 저 사람이 한 데나리온을 받았다면 나는 먼저 왔으니까 두 데나리온 주겠지? 세 데나리온, 아니면 아침부터 왔던 사람은 12데나리온을 주겠지? 그렇게 생각했는데 똑같이 한 데나리온씩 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했습니까? 나는 아침 6시부터 일했는데 저 사람은 오후 5시 1시간 일했고 나는 12시간 일했는데, 그래서 이 사람이 주인님, 나는 아침부터 땡볕에 이렇게 일했는데 저 사람과 같이 주는 것은 부당합니다. 그때 주인이 뭐라 그래요? 내가 나의 것으로 선한 일을 했는데 네가 악하다고 하느냐, 그렇게 말합니다. 주인은요, 뭘 봤습니까? 주인이 손해를 본 거예요. 아침 일찍 들어온 사람은 전혀 손해본 것이 없어요. 자기는 자기의 대가를 받은 거예요. 주인이 손해를 봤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가 손해본 것처럼 생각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전 문화부 장관을 지냈던 이어령 교수가 지성에서 영성으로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은 시간으로 재고 하나님은 마음으로 잰다 그랬어요. 인간은 시간으로 계산하니까 5시에 들어온 사람은 12분의 1을 받아야 되고 아침 6시에 들어온 사람은 12분의 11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주인은 무엇으로 봤습니까? 마음으로 본 거예요. 그게 뭐예요? 긍휼의 마음으로 본 거예요. 아침 6시에 나간 사람, 그 사람을 주인이 일꾼으로 선택하지 않았다면 그 사람도 종일 굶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빈손으로 집으로 들어가면 자기 식구들이 다 굶어야 돼요. 그러니까 선택한 그 자체가 이미 뭐예요? 은혜인 거예요. 긍휼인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 자리에 불러주신 것, 그것이 바로 긍휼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잘나서 부른 게 아니에요. 주인이 불러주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이어령 교수가 왜 이런 말을 했느냐면요, 이어령 교수는 그의 딸 이민아 변호사가 아버지에게 전도해서 아버지가 예수를 몇 살에 믿었냐면 73세에 믿었어요. 73세에 세례를 받았어요. 그리고 88세까지 사시다가 소천하셨는데요. 그 생각이 뭡니까? 자기는 몇 시에 들어온 사람이에요? 오후 5시에 들어온, 해질 때 다 돼서 들어온, 들어올 수 없는 사람이 들어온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아니면 절대로 들어올 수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말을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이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차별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아침 일찍 들어왔다고 해서 늦게 들어온 그 사람에 대해서 차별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모두를 차별하지 않고 동일하게 은혜를 베푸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10장 12절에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도다. 아멘. 차별이 없어요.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 그래서 로마서 10장 13절에서 바울 사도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일찍 들어온 사람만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늦게 들어오는 사람은 예수님의 이름을 천번 만번 불러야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아침에 들어온 사람이나 저녁에 들어온 사람은 누구든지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10년, 20년, 30년 전에 예수 믿은 사람이나 오늘 처음 예수 믿은 사람이나 예수 믿으면 다 구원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은혜는 차별 없는 은혜예요. 예수의 긍휼은 차별 없는 긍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걷고자 한다면 우리 또한 차별 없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면 죄를 짓는 것이라 그랬어요. 율법이 너희를 범죄자라 할 것이다 그랬어요. 우리가 누구에게든지 차별 없는 삶을 사시는 것이 예수님이 행하셨던 긍휼의 삶을 사는 것이고 우리가 그 길을 걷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기득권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증기기관 차 아시죠? 그 증기기관이 나오도록 한 처음에 증기기관을 만든 사람이 학교에서 누구라고 배웠어요? 제임스 와트라고 배웠어요. 다 아시는데 모른 척하고 계신 거 제가 압니다. 제임스 와트가 만들었는데, 그런데 사실은요, 증기기관을 제일 처음 만든 사람이 제임스 와트가 아니고 토마스 세이버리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증기 양수 펌프라는 것을 만들어서 탄광에서 물이 차는 것을 빼내는 그 일을 했는데, 초기에 나오니까 이것이 어떻습니까? 하자가 많겠죠. 그래서 이걸 좀 보완해서 토마스 뉴커먼이라는 사람이 증기 양수 펌프를 이제 보완해서 또 만들었어요. 그런데 토마스 그 세이버리가, 야, 특허권이 낸데 있어, 펌프에 대한. 그러니까 네 거 내지 마. 이렇게 해서 특허 전쟁을 두 사람이 신랄하게 했어요. 싸우다 보니까 뭐 품질도 개선 안 되고 서비스도 안 되고, 그래서 사람들이 막 잘 안 썼어요. 그때 이 증기기관 수리공이었던 제임스 와트가 더 보완을 해서 내가지고 사람들에게 막 돌려버렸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쓰기 시작하면서, 아, 증기기관을 제일 처음 만든 사람이 누구라고? 제임스 와트다. 이렇게 인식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요, 제일 처음 만든 사람이나 두 번째 만든 사람의 이름에 대해서 저희들이 모르잖아요. 왜 모르겠습니까? 지 것만 주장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기득권을 내려놓지 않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걸 내려놓고 사람들에게 풀었다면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기억했을 거예요. 그러나 아무도 그를 기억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돌아온 탕자의 비유가 있어요. 탕자가 돌아오니까 아버지가 소를 잡아서 동네 잔치를 벌이는 거예요. 아들이 밭에 갔다가 들어오니까 어이, 아버지가 잔치를 벌이는데 이유를 물어보았더니 아들이 돌아왔기 때문에, 탕자가 돌아왔기 때문에 잔치를 벌인다는 거예요. 여기 장남들 계시는데 어떻습니까? 아버지 재산 다 팔아먹고, 예? 거지처럼 돌아온 아들이 있는데 나는 아버지 집에서 죽으라고 일만 하고 열심히 일했는데 아버지는 나에게 염소 새끼 한 마리 주어서 친구들과 뭐라 한 적이 없는데 저 재산 다 팔아먹은 저놈에게는 소를 잡아주고 잔치를 벌여주고, 장남들 어떤 생각 드시겠습니까? 신경질 납니까 안 납니까? 장남들 아무도 없으신가 보다. 신경질 납니다. 짜증 납니다. 그래서 아버지 이럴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아버지가 뭐라 그러셨어요? 예, 내가 가진 모든 것은 다 너의 것이다. 저놈은 소 한 마리 가져가지만 너는 내게 모든 네 거야. 그냥 내려놓으면 보인다니까요. 우리의 기득권을 내 걸 움켜잡고 있으면 하나님의 것이 안 보이지만 내 걸 내려놓으면 하나님의 것이 보인 줄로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긍휼하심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 눈에 보이는 그거 하나 붙들고 있어서 하나님이 주신 것 잊어보는 자가 아니라 내 걸 내려놓고 하나님 것을 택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요, 모든 것을 내려놓으셨잖아요. 히브리서 2장 6절 7절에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사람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 그러셨어요. 하나님의 기득권을 내려놓으신 거예요. 하나님을 기득권을 내려놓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내려주신 것입니다. 왜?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에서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자기를 드리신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모든 무릎, 땅 위에 있는 무릎이나 땅 아래에 있는 무릎이나 땅에 있는 모든 무릎으로 예수의 발 앞에 무릎을 꿇게 하셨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그 지고하신 기득권을 내려놓고 인간들에게 긍휼을 베푸셨을 때에 모든 것으로부터 인정을 받고 경배를 받게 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요, 떠나지 않은 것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 떠났다가 돌아오는 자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긍휼을 베푸는 것을 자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것을 먼저 양보하셔서 긍휼을 베품으로 주님과 함께 그 긍휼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누가 더 이 귀한 일을 하느냐를 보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누가 더 많은 일을 하느냐를 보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누가 더 오래 일을 하느냐를 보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누가 더 긍휼한가를 보신 줄로 믿습니다. 긍휼한 자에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 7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니라. 아멘. 우리가 이웃들에게 긍휼을 베풀면, 예수님의 긍휼로 긍휼의 삶을 살아가면 우리는 예수님의 그 긍휼의 길을 걷는 것이 될 것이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긍휼을 베푸셔서 하나님의 긍휼을 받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